반려견의 밝은 눈빛이 갑자기 흐려지면 보호자로서 걱정이 앞서죠. 강아지 눈병은 생각보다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며 증상에 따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강아지에게 흔히 나타나는 눈병 종류와 예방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아지 눈병 종류 첫 번째는 각막염. 각막염은 강아지 눈동자의 투명한 표면인 각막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알레르기 반응, 외부 상처, 안구 건조증, 바이러스 감염 등 여러 원인으로 발생하는데요. 주요 증상으로는 눈의 충혈, 과도한 눈물 분비, 노란색 눈곱 증가가 있습니다. 강아지가 눈을 자주 비비거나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광과민증을 보이기도 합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효과적으로 회복될 수 있지만 방치할 경우 각막궤양으로 진행될 수 있어 신속한 치료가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각막궤양. 각막궤양은 강아지의 각막에 생긴 상처가 염증과 괴사로 진행된 심각한 상태입니다. 눈동자 표면에 움푹 패인 부분이 관찰되며 심한 통증으로 인해 강아지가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막염이 제대로 치료되지 않거나 외부 충격 등에 의한 외상으로 발생하며 강아지 눈병 중에서도 응급 상황으로 간주되는 질병이라고 해요. 세 번째는 안구 건조증. 안구 건조증은 강아지의 눈물 분비가 부족해 눈이 건조해지는 질환입니다. 끈적거리는 눈곱과 마른 눈곱이 동시에 나타나며 강아지가 눈을 자주 깜빡이거나 비비는 행동을 보입니다. 특히 소형견에게서 자주 발생한다고 해요. 치료 방법은 인공 눈물을 정기적으로 점안하거나 심한 경우 면역 억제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결막염. 결막염은 강아지 눈병 종류 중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으로 눈 흰자와 안구 내부를 감싸는 점막인 결막에 염증이 생기는 상태입니다. 눈이 심하게 붉어지고 끈적한 눈곱이 특징입니다. 알레르기, 바이러스 감염, 화학물질 접촉 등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해요. 다섯 번째는 포도막염. 포도막염은 강아지의 홍채, 모양체, 맥락막 등 눈 내부 조직에 염증이 발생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통증이 매우 심해 강아지가 눈을 완전히 감고 있거나 심한 경우 울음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포도막염 치료에는 강력한 항염증제와 면역 억제제가 사용되며 원인 질환이 있는 경우 해당 질환도 함께 치료해야 합니다. 방치할 경우 녹내장이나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어 빠른 치료가 중요해요. 마지막은 녹내장. 녹내장은 강아지의 안구 내압이 급격히 상승해 망막과 시신경에 손상을 주는 매우 위험한 질환입니다. 눈이 크게 부어오르고 심한 통증으로 인해 극도의 불안 증세를 보이기도 해요. 시야가 점차 흐려지며 방치할 경우 완전 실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영구적인 시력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의심 증상 발견 즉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강아지 눈병 예방 방법은? 눈 주변 청결 유지에 신경 써주세요. 강아지 눈 주변은 눈물과 이물질이 쉽게 쌓이는 부위입니다. 하루 한 번 부드러운 거즈나 반려동물 전용 눈 전용 티슈를 이용해 눈가를 가볍게 닦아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또한 눈 주변에 털이 길면 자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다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눈에 좋은 영양소를 챙겨주세요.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절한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비타민 A는 눈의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오메가쓰리와 루테인은 시력 유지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이러한 영양소가 포함된 사료나 간식을 선택해 급여하면 눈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정기검진도 꼭 받아주세요. 특별한 이상이 없어 보여도 최소한 연 일, 이 회는 눈 건강을 포함한 전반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말티즈, 시츄, 푸들, 포메라니안처럼 눈병에 취약한 견종은 더욱 자주 관리와 검진이 필요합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면 대부분 회복이 가능하므로 정기적인 점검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강아지 눈병 종류들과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반려견의 눈 건강을 지켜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